아, 지금 결정해야 돼?
영수님도 휴대폰을 따버렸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말하려고. 제가 쓸 테니까.
저랑 얘기 잠깐 할 수 있어요?
타이밍.
데이트권 따셨잖아요. 저도 데이트권 땄고 그래서 누구한테 혹시 쓰실 건지 저 물어보고 싶어서요. 혹시 결정하셨는지.
그러니까 영숙님이 그 영철이한테 쓰고 내가 이렇게 쓰고.
그렇게 하고 아니 근데 저한테 쓰실 거예요?
네.
저한테 쓰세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말하려고 했었어요.
아 진짜요?
아 뭐야 영호 멋있네.
아들 사랑해. 이게 괜히 나온 게 아니네. 사랑스럽네.
이 아들 멋있네.
저는 쓸 생각이에요. 제가 쓰고 영철이한테 쓰세요. 그게 이제 그 영숙님의 마음을 알아가기 위한 최고의 선택인 것 같아요.
아, 영호.
쿨하네.
내가 너무 과한 욕심이
아니요. 저도 저를 선택해 주셨었잖아요. 그래서 고마운 표시도 있고.
그럼 저랑 슈퍼데이트권 써주신다면 제가 너무 감사.
아, 당연히 써야죠.
그리고 내가 너무 죄송하고 너무 죄송하지만.
아니야.
이제 제가 그 영철님이랑 그러면.
그냥 비등비등하니까 써야죠.
알겠습니다. 너무 더 죄송했고요. 그리고 더 감사했고 사실 더 좀 감동을 받았다.
그렇지.
저게 쉬운 게 아니야.
제 마음을 이해해주고 계셔서 그래서 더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네.
제가 뭐 희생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영숙님은 알아보고 싶은 분이 저랑 영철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네.
근데 너무 솔직하니 좋다. 사실 진짜 보내주기 싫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돼요, 안 돼요 하고 싶은데 또 그렇게 하기에는 또 나름 착하니까.
어떻게 해야지 영철님보다 제가 더 마음에 들게 만들까? 지금은 그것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갔다 왔어요? 뭐 다 젖었어.
영철님, 저랑 대화 한번 잠깐 할까요?
아, 네.
네. 영철님, 저랑 대화.
자, 정숙 씨도 보겠네.
아, 네.
자, 정숙 씨도 보죠? 아, 영숙 씨가 쓸려나 보다.
여자 방이 멀까요?
아, 여자 방 뭐 안 멀어.
아, 그럼 여자 방으로 가시죠.
오케이.
저 원래 제가 1순위셨나요?
맞죠.
1순위?
아, 네, 맞아요. 네?
1순위라고 해야 되나? 뭔가 생각하는 게?
네, 네. 제가 첫 번째로 생각하신 분이죠. 첫 번째로 생각하고 있어요.
아, 네. 혹시 그거에 대한 마음이 조금 바뀌셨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1번은 바뀌진 않았고요. 네, 정숙님에 대한 오해가 풀렸고. 그건 안 바뀌네요.
아, 그렇구나. 제가 혹시 제가 슈퍼데이트권을 영철님에게 쓰고 싶거든요.
네.
영철님은 거절권이 없어요. 무조건 저랑 나가셔야 돼요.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제가 슈퍼데이트권을 영철님에게 쓰겠습니다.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마음을 그렇게 써주셔가지고 감사하네요, 진짜로. 신경 써주셔가지고.
아니, 신경을 쓴 건 아니고 제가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계속 써주세요.
그렇게. 네.
영철 인기가 많아질 것 같은데.
많아질 것 같죠. 예. 초반에 영철 씨가 마음 고생을 좀 했더라고요. 방송 1, 2회 나가고.
그렇죠.
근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롤러코스터예요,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예.
매력이라는 건 확실히 뒤에 나오나 봐요.
예.
역시 괜찮았나 영자?
아, 그거 좋았어. 그 센스, 그 진짜 센스야 그거.
아니야 무슨.
영호야, 고맙다.
네. 영호님이 영숙님한테 쓰고 영숙님 거를 여기다 쓴 것 같아요. 영철님한테.
아 진짜? 네. 나도 영철님한테 쓸 건데.
아, 정숙도.
오, 영철님 두 번 데이트 나가네.
영철의 전성시대가 시작이 되려나 봅니다, 여러분들.
나도 영철님한테 쓸 건데.
오, 영철님 두 번 데이트 나가네.
와, 마지막에 터지는 거.
나랑 내일 데이트해요.
아, 나랑 데이트예요. 어우, 좋다.
그거를 또 영숙님한테 말을 해줘야 돼. 오전 오후.
오전 오후 나눠야지.
나는 못 따고 이거 뭐 호강을 갑자기 좀.
앉으세요.
아, 그럼 담배 끊어야 되겠다.
담배 끊어야 돼.
좋은 생각이에요.
아, 이거 너무 많이 나와.
아, 잠시 이야기.
또요?
예.
네.
정숙님도 저한테 쓰신다 그래가지고.
아, 나 알고 있어요.
네. 아, 알고 있어요. 아, 그래가지고 그거 말씀드리려고요.
아, 알고 있죠.
네. 아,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랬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거 말씀드리려고요.
오케이, 오케이.
네. 저도 뭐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오케이.
네. 와. 돌아보겠네, 이것도. 아이고.
저는 여성분들이 또 저 안에서 뒤늦게 터지는 약간 그 남성미, 테토에 제대로 좀 빠진 게 아닌가.
네.
기분이 묘합니다. 참.
축하합니다.
없을 때가 편하잖아요, 사실 항상. 근데 뭔가 이렇게 왔을 때는 참 뭔가 이상하게 엄청 더 어려워졌어요. 뭐 건방지지만 그래도 지금까지는 무조건 영숙님이죠. 100대 0.
아직도?
지금 이 순간.
네.
저희 아버지랑 너무 비슷한 면도 많고, 저는 영철님의 마음이나 생각이 되게 이해가 많이 가더라고요. 그분 입장에서. 오늘 랜덤 데이트가 약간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리프레시 됐다고 해야 되나? 되게 좋았어요, 저는 사실.
영표에서.
영표에서, 그러네. 최고 그거네.
조표남이네.
뭐 좋아하세요? 오전에 뭐 드시고 싶으세요?
사실은요, 제가 두 분이랑 먹고 싶은 거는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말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저는 두 분이랑 홍어를 먹고 싶어요.
근데 진짜 아침 홍어 저녁 홍어 할 수 없잖아.
뭔가 테스트 느낌 아닐까? 난 결혼 상대를 하기 위한.
좀 그래도 홍어 말고 좀 이렇게 뭐 다른 거 먹어봐. 슈퍼데이트인데 그래도 예.
저는 두 분이랑 홍어를 먹고 싶어요.
근데 진짜 아침 홍어 저녁 홍어 할 수 없잖아.
아니, 나는 괜찮잖아.
나 그럼 우리 홍어 먹으러 가자.
괜찮대?
근데 나는 겹쳐도 되잖아. 그러니까 두 번 먹으면 되지.
홍어를 두 번 먹고 싶어?
네, 정수님 괜찮아요?
저는 제대로 된 홍어는 안 먹어보긴 했는데.
아.
예. 막 홍어 이런 거 다 드시고.
아, 드세요?
저 엊그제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이거 뭐 홍어 테스트야?
엊그제?
다대일 데이트 하는데 사이드 메뉴로 나왔어요.
진짜요?
맛있던데요?
서울 한번 와요.
<laughs>
홍어로 논문 쓰는 데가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근데 전 말은 해본 건데.
나는 홍어 좋아하니까 오전에 홍어.
괜찮아요? 근데 오전에 홍어 괜찮아요?
네, 완전.
그러면은 영숙님이랑은 먹을 수 있어요?
홍어 먹고.
난 좋아해요.
나솔 역사상 처음일 수 있어, 홍어 데이트.
네.
먹을 수 있어요?
난 좋아해요.
나솔 역사상 처음일 수 있어, 홍어 데이트.
네.
홍어에 대한 거절을 어떻게 하느냐가 궁금했어요. 대부분이 싫어한다면 우리가 그래도 연상이고 그리고 사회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모였다면 어떻게 거절하는지를 알고 싶었어요.
아, 좋았는데 나 영철 씨 지금 이미지 계속 좋았는데.
참 저 얼굴에 저렇게 간제비 역할을 하니까 좀 적응이 좀 안 되는데.
아, 진짜.
그러니까 나도요. 네.
마냥 죽게끔 본인이 안 놔두네.
홍어 먹는 거 간대요. 미친 거죠, 이거는. 상황이. 그것도 슈퍼 데이트를 누가 써주는 입장에 받는 사람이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영철님 혹시 내일 슈퍼데이트에 홍어에 혹시 술을 드시고 싶으신지?
아.
홍어는
홍어에는 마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뒤에 약속도 있으니까.
그냥만 드셔도 상관이 없어요?
귀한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홍어를 빼시죠. 이게 왜냐면 뒤에 뭐가 더 있고 있고 없고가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중요한 거니까 술을 빼고 홍어를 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전에는 개인적으로는 카페에서 샌드위치랑 먹죠.
아, 그러면 다른 걸로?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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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발 빼네, 발 빼네. 발 빼네. 거절이 안 들어오니까.
알았다 이거야 이제 알았다 이거야. 알았다 이거야 이제 파악했다.
짠 한번 할까, 짠?
짠.
오늘 너무 아니 오늘 너무 못 먹었어.
근데 영자님 아직 안 썼지?
많이 마셔요.
오늘
많이 마셔요.
아직 안 쓰셨지?
많이 마셔요.
치킨 0%.
어?
네.
치킨 0%.
한번 상철님 달려보자.
오늘 0% 0%.
아니, 우리 얘기 좀 해야지. 어떻게 슈대를 누구한테 쓸 거야?
그거 아직 얘기 안 했어?
아니, 비 오는데 좀 나가기 귀찮으니까 그냥 여기서 얘기하자. 이렇게
진짜 영자.
멋있다.
진짜 영자님 진짜.
아니 그냥 아니 진짜 뭐라고 압박하는 게 아니라 압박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그냥 합의해서 이제 뭐 하나씩 있으니까 뭐 쓰고 싶은 분 있으면 쓰고 각자 있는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것인지 합의를 해보자.
아니 두 개, 두 개야?
다른 분들의 의견도 들어보고, 그치?
정답. 이렇게 쓰고 이렇게 써달라고 한다.
그게 정답이라고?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상철이 자스가로 땄으니까 상철님한테 쓸게요. 저는 어쨌든 상철이 자스가로 땄으니까 상철님한테 쓸게요.
상철한테는 먼저.
뭐 상철님으로 땄으니 상철님한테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또 흔들리고 있겠죠. <laughs> 또 흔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또. 그래도 이제 시기상 저한테 써야 하지 않을까. 이번에 안 쓰면 이제 끝이죠. 네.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저렇게 된다니까.
원래 이 정도면 이제 영자 씨도 살짝 이제 열이 올라올 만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르면서 그래 기다려야지 뭐. 인내력이 좋아요.
상철님에게 슈퍼데이트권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이제 마음이 무거워지죠?
누구한테 쓰시겠습니까?
얘기를 해야 되나?
하자, 하자.
있어요, 있어요.
당장 내일이라. 지금 얘기해야지.
아, 저는 또 옥순님한테 네.
야, 진짜 미사일이다. 미사일이야. 아유, 야. 아니, 근데 특이한 게 왜 여기서 라면 먹다가 이걸 다 쓰고 앉았어. 밖에 나가 따로 얘기를 좀 하고 뭐 좀 그 분위기도 잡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해야지.
아, 저는 또 옥순님한테 네.
아, 다시 취소할게요. 다시 돌려주세요.
아, 저는 또 옥순님한테 네.
아, 다시 취소할게요. 다시
아, 죄송 안 됩니다.
다시 돌릴게요.
맥주 한 잔만.
따라달라고요? 네가 따라 먹어. 옥순이가 따라달라고 해.
맞지.
열받지.
옥순이가 따라달라고 해.
따라주세요.
그래야지.
끌어올라요. 끌어오르지.
맞지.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그 슈퍼 데이트권이 되게 귀한 건데 그거를 저한테 써줬다는 거는 일단 너무 감사하죠. 감사하고 감사한데 사실 이제 이성적으로 느껴지는 거는 없죠. 이성적으로는 이제 이성적으로 느껴지는 건 아니죠.
아니에요. 애초에 옥순 씨 스타일이 아니었던 거야.
그럼 이제 옥순 씨가 제대로 표현해줘야지.
해줘야지.
아, 옥순님의 마음이 너무 궁금해요. 그 최선을 다할 생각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정말 최선을 다할 생각이에요. 영자님이랑 데이트했을 때도 최선을 다했지만 또 옥순님과 최선을 다했을 때는 또 어떤 느낌일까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아마 내일 진짜 판가름이 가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또 물어볼 것 같아요. 저는 좋았는데 옥순님 어떠셨냐? 저는 상철님 이랬는데 더 좋아졌다. 와, 그럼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우리 동생은 지금 영자도 놓치게 생겼어.
그러니까.
맞아요. 그게 불안해서 그래요.
생겼어,
진짜 열받으면 영자 씨가 저 황금마차 wrapping 다 뜯어버려. 진짜 이게 영자 씨 성격이 좋은 거야. 밖에 나가가지고 진짜 wrapping 다 뜯어버릴 수 있다니까 지금. 예.
근데 영자님이 되게 쿨하다 진짜.
아니 안 쿨한데 나 삐졌는데? 아니 안 쿨한데 나 삐졌는데?
아, 왜 그래?
아니 뭐 삐졌어 지금. 아니 왜? 자, 다 눈 감아봐. 이해 된다 안 된다 한번 해보자. 눈 감아봐.
뭘 이거가?
아니 내 앞에서 내가 휴대 쓸게요 했더니 휴대 쓸게요 이렇게 했어. 아니 내 앞에서 내가 휴대 쓸게요 했더니 휴대 쓸게요 이렇게 했어.
아까 빡쳤어. 아까 빡쳤어. 이제 빡쳤어. 올라와.
그럴 수 있지 뭐.
나 조금 사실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또 헷갈리게 하네 누나. 그래서 조금 해.
아, 땀이
인터뷰로 확인하세요. 제가 한 말이 있어요. 인터뷰에 한 말이 있으니까 인터뷰로 확인하세요.
아, 갑자기 땀이 나네. 오늘 땀 안 났어, 근데 한 번도. 아, 덥지? 저 술 따라줄 사람 있어요?
없어요.
저 술 따라줄 사람 있어요?
없어요.
소맥으로.
소맥으로? 아, 배터리.
안 풀리지.
안 풀리죠.
이게 1위에게 꽂힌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회에서 만났던 뭐 이제 자기의 이상형이라던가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뭐 외모라던가 이런 거에서 자꾸 이제 미련이 남아서 흔들리는 것 같이 이제 보이니까 제 눈에는 뭐 지금 여기 안에서도 이러는데 사회에 나가면 또 뭐 얼마나 또래 예쁜 여자들이 많겠어요. 근데 나가서는 뭐 어떻게 믿고 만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누나는 다 알죠.
이게 결혼해서도 저럴까 봐 이제 그게 지금 걱정되는 거예요.
그래.
못 봤죠? 없을 때 휴대 썼어요. 제 앞에서.
상철이가 여기다 썼어.
상철이 옥순한테 휴대 썼어요.
그 뭐 좀 정신 못 차리면 아니 정신 못 차리면 가끔 때리면 돼요.
네, 그래요. <laughs> 아, 저 말했어 인터뷰 때 나는 휴대를 쓸 거고 나한테 휴대를 안 쓰면 난 끝내겠다.
어, 진짜?
네.
오, 진짜?
네.
끝났네?
네. 그러니까 내일은 뭐 그냥 이별 여행처럼 이렇게 데이트 한번 하고 그래서. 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뭐 옥순님에 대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어쨌든 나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거잖아.
그치. 그거는
네.
저는 이제 뭐 더 이상 예.
그러니까 만천의 아이였는데.
예, 그러니까 저도 뭐 영철님, 영호님 다 1대1 해보고 싶었어. 근데 어쨌든 난 상철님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고 상철이 이자스가로 땄으니까 상철이한테 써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했는데
일리 있네.
근데 이제 만약 이게 뭐 프로그램상 막 둘이 막 뭐 동시에 같이 휴대를 쓰면 안 되는 것도 아닌 거잖아.
맞아.
어쨌든 미련이 있으니까 쓴다는 거 자체가 조금 저는 예, 아직 어제까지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오늘도 또 그랬다는 게 저는 좀 확신이 이제 떨어졌네요.
아니 근데 그 영자님이 1순위인데
아난 이 둘이 이야기했다고.
그러니까 그냥 나랑 데이트를 해보고 싶대. 아니, 그러니까 나랑 데이트를 해보고 싶대.
그러니까 왜 다 뭐
아니,
그러니까 왜 다 뭐 이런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뭐 아니 뭐 그러니까 그게 그 마음이야.
근데 이제 여기서 못 해보고 나가면 아쉬움이 남으니까.
뭐 말 실컷 하세요. 뭐 이런 거지 나는. 네, 그래서 하세요. 분위기 이상해졌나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 충분히 이해가.
맞아.
아, 영자님, 난 100% 이해가.
그치. 이렇게 다 있는 자리에서 얘기했는데.
100% 이해가.
아, 불편하다.
옥순은 안 돼요.
또 옥순도 불편하고.
예, 이게 옥순까지 오해를 받거든. 네가 자꾸 빌미를 줬니? 이러면서 이제.
영자 씨도 올라올 수 있거든요. 예.
다들 쓴 거야? 다들 쓸 사람들 다 쓴 거야? 남자분 한 분이 누구였지?
나 안 썼어, 나 안 썼어.
아, 아직 안 썼어요?
형님 누구예요?
알잖아.
몰라요.
내 왼쪽.
몰라.
알잖아.
몰라요.
내 왼쪽.
몰라.
모르지 뭐.
그건 모르지.
아, 맞다. 여자는 확실하게 말해줘야 돼.
근데 뭐 따로 불러가지고 얘기해도 돼.
아, 여기서 할게요, 그냥. 29기 영수 슈퍼 데이트권 쓰겠습니다.
누구에게 쓰실 건가요?
이름표 근데 처음에 다 여기 이렇게
29기 29기 옥순한테 쓰겠습니다.
뭐 알고 있었죠.
네.
29기 옥순한테 쓰겠습니다. 29기 옥순한테 쓰겠습니다.
네, 광수. 부럽다.
반전이 없네. 반전이 없어.
우리 반전이 진짜 없다. 맞죠? 다들. 아, 나는 좀 반전인가?
반전 있죠. 반전 반전이지.
아, 그래? 오케이.
랜덤 데이팅.
진짜. 힘.
아, 맞아. 확실히 확실히.
아, 영수님이 쓰는 걸 목격했을 때는 속이 참 쓰렸습니다. 쓰고 나서 이제 뭐 영수님이랑 옥수님이랑 이렇게 좀 눈짓을 주고받는 것도 있었고, 네, 또 어쨌든 나가서 데이트할 걸 상상을 하니까 되게 좀 질투 비슷한 감정 이런 게 느껴졌습니다.
씁쓸하지.
내일 데이트하고 들어오면은 윤곽이 잡힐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더 파악이 되실 거고 돌아와서 이렇게 또 하다가 물어볼 거거든요. 내가 1순위인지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걸 중점적으로 물어볼 건데 그때도 애매하게 대답하면은 굳이 저도 더 힘쓰기 싫어요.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 저는.
다들 이제 정할 때가 됐어.
네.